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사모해서 이 방에 찾아온 여러분, 오늘 말씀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주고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욥기 22장부터 25장에 이르는 부분인데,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모습을 먼저 대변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엘리바스와 빌닷이라고 하는 사람이 세 번째 텀으로 욥에게 충고 아닌 충고를 하게 되는데, 이제는 죄를 회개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22장에 보면 엘리바스가 세 번째로 욥에게 충고를 합니다. 이제는 완전히 욥을 범죄인 취급을 합니다. 죄인으로 완전 낙인을 찍어놓고 취급을 하죠. 대놓고 욥이 악행을 했다고 줄줄이, 마치 그 법원에서 검사가 이 사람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는 것처럼 그렇게 드러냅니다. 이 엘리바스의 얘기를 좀 들어볼까요? 까닭 없이 형제를 볼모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고 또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않고 권세를 이용해서 땅과 재산을 불리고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었기 때문에 올무들이 너를 둘렀고 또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했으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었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무섭죠? 이렇게 잘못된 자기 판단이 얼마나 상대방을 정말 낙심으로 좌절로 몰아가게 하는가. 한 사람을 죽이는 거지요. 이건 살인입니다. 그렇습니다. 정죄를 넘어서서 자기의 상상을 현실화하고, 그래서 자기가 상상하는 것을 그대로 이루어진 것처럼 욥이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고 정말 그 입을 열어서 말하는데 저주를 퍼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에게 아주 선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고 평안해라. 그러면 복이 임할 거다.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너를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기 혼자 의인이죠. 자기 혼자 의인이고 자기가 보는 게 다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오늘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절규를 하지요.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지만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유명한 말을 남기게 됩니다. 욥의 인내를 여기서 볼 수 있죠.
빌닷이라고 하는 친구도 하나님 앞 이 욥이 끝까지 자기 의를 주장하고 자기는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았다고 끝까지 자기가 주장을 하니까 지금 엘리바스가 이렇게 모욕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하나하나 답변을 하자 빌닷이라고 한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사람이 아무리 의롭다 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자기 주장을 하냐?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가 없다고 깨끗하다고 말할 수 있냐? 봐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겠는가? 그러면서 욥을 구더기 취급하고 벌레 취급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욥은 이제 사람에게서 더 이상 기대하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 대답해 달라고, 내가 무슨 죄를 지었냐고 그렇게 물어도 하나님께로부터 응답마저 없으니까 그는 좌절하고 낙심할 만도 한데 욥의 인내를 배워라 하는 것처럼 욥은 결코 낙심하지 않죠. 오히려 이렇게 고백을 했죠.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럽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현실 때문에, 그리고 지금 내가 처한 환경 때문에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너무 쉽게 하나님을 저버리지요. 요즘의 사람들은 조금만 어리면 금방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지요. 욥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 욥에게 이걸 배워야 합니다. 욥의 인내를 배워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게 될 것이라고 한 이 신앙 고백이 오늘 저에게 있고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